안녕하십니까, 염동열 의원입니다. 태백, 횡성, 영월, 평창, 정선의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, 올 추석은 우리 온 가족들과 함께 더 크게 웃는 행복한 명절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전통시장에 나와 있습니다. 경제가 어렵고 또 나라의 안보, 외교, 그리고 정치가 매우 시끄럽습니다. 우리 지역 주민들의 더 큰 에너지와 슬기, 그리고 힘을 모아주셔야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비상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우리 지역은 제천에서 삼척 간 고속도로, 가리양산 문제, 또 폐광지역의 새로운 평가와 성지화 문제, 또 상수원 문제, 또 송전탑 문제, 수질오염 총량제 문제, 그리고 평창 동계올림픽의 사후 활용 등 여러 가지 난제들이 남아있습니다만 최선을 다해왔습니다. 여러분들 부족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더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우리 지역의 발전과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 더 노력하겠습니다. 좋은 명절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